일단 당연히 보자마자 뭐 해야 돼? 이분의 x제곱이랑 사분의 x제곱 보이니까 이분의 일 엑스제곱을 t로 둔다고 맞아요? 그 다음 지수함수 치역은 양수니까 이 t가 양수까지 우리가 적는다고 맞습니까? 사분의 일의 마이너스 일 제곱은 사라고 했어요. 그 다음에 사분의 일 엑스제곱은 t제곱이 돼요. 됐니? 그 다음에 여기도 이제 마찬가지 이분의 일의 마이너스 p제곱은 이의 p제곱이 됩니다. 맞아? 거기다가 앞에 이가 더 있으니까 이의 p 플러스 일이 계수가 되고 여기가 이제 t가 된다고. 여기까지 됐나요? 그 다음에 더하기 십육은 영, 일에 된다고 했습니다. 맞습니까? 근데 그때도 말했지만 이 문제가 사실은 오직 하나의 실근이 어려운 문제라고 했다. 왜냐하면 이거 판별식 영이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른다고 했다. 왜냐면 여기서 이렇게 했지. 얘가 만약에 첫 번째 뭐라고? 양의 중근이야. 그러면 t가 양수 한 개니까 x값도 하나밖에 없다는 거 보장된다 했지. 맞아? 근데 이제 두 번째 뭐라 했니? 음근 한 개? 양근 한 개야? 이렇게 되면 양수 t는 x값이 존재할 거고 음수 t는 x값이 존재 안 하니까 실수 x는 하나밖에 없는 거라고요. 기억나죠? 이거 필기 있다. 그 몇 번 문제 필기냐면 오백오십오 번 필기 보시면 돼요. 알겠지? 됐니? 똑같이 풀 거야. 그래서 오백오십오 번은 그냥 판별식 영이었는데 판별식 영 아닌 문제도 있기 때문에 이거 세 가지 다 해야 된다 했다. 세 번째 케이스가 뭐라 했냐면 영 한 개, 그 다음 뭐다? 양근 한 개라고 했어요. 그래서 뭐다? t가 양수면 x값 하나 있고 t가 영이면 x값 없고 그러면 x는 딱 한 개밖에 없는 거라고 했다. 그래서 뭐다? 케이스가 지금 요렇게 세 가지밖에 없다고 했어요. 기억나죠? 맞죠? 그래서 이제 뭐냐면 일 번 케이스는 그냥 단순히 판별식 영 하면 돼요. 일 번 케이스는 뭐다? 판별식 영. 그러면 얘 판별식 쓰면 어떻게 되니? B 다시 하면 이의 p제곱이지? 그래서 뭐다? 이의 p제곱 요거의 제곱, 그러니까 b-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요래 되는 거 맞습니까? 그럼 얘가 지금 뭐가 되냐면 이의 이피 제곱이고 육십사는 이의 여섯 제곱 이렇게 나오게 된다고. 그러면 이피가 육 되니까 p가 삼 나옵니다. 맞아? 됐니? 그럼 p가 삼이면 여기를 한번 보자고. 여기가 지금 방정식이 뭐가 되니? 사 티 제곱 p가 삼이니까 빼기 십육 티 더하기 십육은 영 됩니다. 맞아? 사로 나눠버리면 t제곱 빼기 사 티 더하기 사는 영이 나서 이게 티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 나온다고.
그러면 t값이 일단 이가 나와요. 그러니까 중근이. 됐니? 그럼 t가 이라는 말은 x값은 마이너스 일이란 말이겠지. 맞습니까? 그래서 뭐냐면 x값은 마이너스 일. 근데 그놈의 x값을 알파라고 하지. 그럼 얘가 알파가 된다고. 그래서 구하는 게 일단 첫 번째 알파 더하기 p라고 했으니까 여기서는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서는 삼이니까 뭐가 나와? 이가 나오게 된다고. 근데 만약에 이 번, 삼 번에서도 답이 나오면 답이 여러 개야겠지? 됐니? 여러 개의 문제 있다. 마플에 있거든. 마플 교과서에 있더라고. 이거 하면 틀리는 문제로. 자, 두 번째 케이스로 갈 건데 이제 뭐냐면 여기서는 이제 빨리 끝나는 이유가 뭐라고 했냐면 두 근의 곱을 보자. 두 근의 곱이 뭐가 되지? 사 되지. 그럼 봐봐. 이 번과 삼 번은 이 번은 두 근의 곱이 뭐가 나와야 돼? 음근 한 개, 양근 한 개, 두 근의 곱이 음수 나와야 되잖아. 삼 번은 두 근의 곱이 뭐가 나와야 돼? 영이 나와야 되겠지. 영 곱하기 양수니까. 맞아? 근데 여기는 두 근의 곱이 뭐가 나왔는데? 양수가 나왔잖아. 그러면 이거 두 개의 케이스는 지금 이 문제에 포함이 돼, 안 돼? 안 되겠지. 그래서 뭐다? 이거 두 개는 지금 뭐다? 모순이 된다고. 그래서 답은 요거 한 개만 나오게 된다고요. 됐나요? 정확하게 풀어야 돼. 이거 대충 그냥 판별식 영 때리면 안 된다. 이거 세 가지 다 케이스 분류해서 풀어야 돼. 특히 여기가 만약에 문자가 와, 뭐 A라고 돼 있어. 그러면 일, 이, 삼 모두 다 가능한 케이스다, 알겠지? 됐습니까? 그래서 정확하게 해야 했다. 그래서 오백오십오 번 풀이랑 완전 똑같아, 이거는. 오의 x제곱을 t라 둘 거고 지수함수 치역은 양수니까 일단 이렇게 적을 거라고, 맞아? 그럼 얘는 t제곱 되고 그 다음에 오의 일 제곱은 오니까 빼기 오 티 되고 더하기 k는 영이 된다고 했다, 맞아? 이까지 해야 돼. 근데 여기서 이제 잘 읽어야 될 게 뭐냐면 서다 두 양이래. x값이 이렇게 막 두 개가 있어. 근데 이거 두 개가 서로 다르고 이거 두 개가 모두 다 뭐라고? 양수래. 그럼 봐봐. x 일 이상인 걸 이해돼요? 그러니까 봐봐. 요렇게 지금 요 t를 y라고 생각하면 된다, 알겠지? 여기를 t축, 여기를 x축이라고 한다면 지금 뭐라고? t는 오엑스제곱은 증가함수니까 지금 이렇게 생겼다고. 근데 x값이 영보다 크다고 했잖아. 영보다 크니까 여기만 있는 거라고. 여기는 그래프가 지금 없는 거라고. 됐나요? 근데 여기가 영 콤마 일 되는 곳이잖아. 그러면 x가 영보다 크면 t값은 일보다 크다고. 이까지 이해돼? 그러면 얘는 뭐가 된대? t가 일보다 큰데 서로 달라야 된다고. 무슨 말인지 됐니? 그래서 뭐다? 일보다 큰 서다 투실이 된다고요.
이까지 됐니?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뭐냐면 원래 방정식이 서다 두양이려면 뭐다? 치환된 방정식은 뭐다? 일보다 큰 서다 두실이 나와야 된다는 거야. 요까지 됐지. 그럼 여기서 이제 뭐야? 이 문제만 본다면 이제 골 문제로 바뀌었다고. 이 차 방정식이 일보다 큰 서다 두실을 가질 조건이라고. 그럼 뭐야? 근의 위치에 대한 설명이니까 근의 분리겠지, 맞아? 그래서 근의 분리로도 풀 수가 있고 고정과 유동으로도 풀 수 있다고. 그래서 두 가지로 다 풀어줄게, 한 번 더. 그래서 첫 번째 풀이는 근의 분리로 풀어볼게. 자, 근의 분리로 푼다는 말은 이 함수를 내가 에프티라고 잡을 거라고 했습니다. 맞아? 요 왼쪽 자체를. 됐니? 그러면 지금 봐봐. 아래로 볼록 이 차 함수라고 에프티는. 그 다음에 무조건 일, 일보다 큰데 서로 다른 두 근이 나와야 돼. 서로 다른, 다른 두 근이 나온다는 말은 이놈의 t축이랑 교점이 두 개가 나와야 된다고. 이까지 이해됐니? 근데 요놈의 근이 두 개 있잖아, 이렇게. 근데 얘네 두 개 모두 다 뭐보다 커야 된다고? 일보다 커야 된대. 무슨 말인지 됐니? 그러면 우리는 이제 뭐 하면 된다고? 함수값 판별식 대칭축 하면 된다고요. 그래서 뭐다? 함수값 판별식 대칭축 조사를 하면 되겠지, 맞아? 자, 함수값은 뭐야? 일 넣었을 때 함수값이 양수 나옵니다. 맞습니까? 그래서 에프 일이 양수. 그 다음에 얘는 서로 다른 주식근이니까 판별식은 양수 나오고요. 그 다음 대칭축 구해보자. 대칭축 뭐니? 이분의 오인가요? 그럼 여기도 숫자고 여기도 숫자잖아. 그럼 일은 이미 이분의 오보다 작다 되잖아, 맞아? 그럼 여기는 할 필요가 없다는 거겠지? 그럼 요거 두 개만 연립하면 된다는 거겠지? 이거는 이미 뭐다? 성립하는 거니까. 이까지 됐나요? 어. 그러면 일 넣어보자. 일 넣어버리면 뭐가 되니? k 빼기 사가 됩니다. 그래서 뭐다? k 빼기 사가 양수. 그래서 k가 사보다 크다. 이래 나오게 되고, 여기서는 판별식 쓰면요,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얘가 양수니까 뭐야? k가 사분의 이십오보다 작다 나와요. 됐니? 근의 분리는 뭐라고? 이걸 and하는 거라 했대. 연립부등식이라고 했어요. 그러면 뭐가 돼요? 사보다 크고 사분의 이십오보다 작다고. 여기 안에 있는 정수 k 개수 물었잖아. 뭐 있니? 오랑 육 두 개 있지, 맞아? 그래서 답은 두 개가 돼야겠지? 됐습니까? 두 번째, 고정과 유동으로도 풀어보자겠지?
고정과 유동을 푼다는 말은 이놈의 k를 넘긴다는 말이잖아, 맞아? 근데 넘기면 마이너스 k니까 불편하니까 함수 자체를 넘길게. 알겠지? 그럼 얘가 뭐가 되니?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오티는 k가 된다고, 맞아? 어. 그럼 얘는 근이 뭐지? 영이랑 오인가요? 그러면 위로 볼록 이차 함수가 이렇게 있잖아. 그래서 근이 영이랑 뭐라고? 오라고. 근데 t값이 영보다 원래 컸잖아, 전제 조건이. 그러면 여기가 뭐라고? 없는 거라고. 그래서 여기는 일단 빵꾸 뚫려 있는 거라고. 여기까지 됐니? 여기에다가 내가 이제 뭘 그을 거야? y는 k라고 하는 이제 상수함수를 그을 거라고. 근데 뭐다? 일보다 큰 교점이 두 개가 나야 된다고. 그러면 일을 찾아줘야 되겠지. 그럼 일은 봐봐. 여기가 대칭축이거든요. 여기가 뭐다? 이분의 오예요. 그럼 우리는 항상 이차함수 주어지면 꼭지점 좌표는 구한다고. 그럼 얘가 이분의 오, 마이너스 사분의 이십오 더하기 이분의 이십오니까 사분의 이십오가 나옵니다. 여기까지 됐지. 그 다음에 우리는 일보다 큰이라고 했으니까 이제 뭐다? 일의 위치는 얘보다 왼쪽이라고. 그럼 일은 여기 어딘가 있을 거라고. 그러면 우리는 일 콤마도 조사를 해준다고. 그럼 일 콤마 넣으면 사가 됩니다. 됐니? 그럼 봐봐. 내가 이렇게 y는 사를 그어버리면 교점이 여기 한 개밖에 없어. 여기는 빵꾸 뚫려있기 때문에 일보다 크다고 했잖아, 맞지? 그러니까 일이랑 일보다 큰 거 한 개 맞아? 이해돼? 그 다음에 내가 여기다가 또 선을 그어버리면 y는 사분의 이십오를 그으면 얘는 지금 뭐야? 일보다 큰 이분의 오가 중근이긴 한데 서로 다른이 아니라고. 그러면 서로 다른데 일보다 큰 거 나오려면 여기 보라색 두 개 사이에 있어야 되니? 아래쪽에 있어야 되니? 사이지, 맞아? 사이가 되어야지. 봐봐. 요거는 일보다 크고 이건 또 일보다 크다고. 됐니? 근데 아래쪽에 있으면 뭐다? 여기는 없는 거라고. 일보다 작은 건 한 개, 일보다 큰 건 한 개가 된다고. 그래서 뭐다? 아, 여기 사이가 와야 된다고. 뭐가? y는 k라고 하는 게. 근데 요게 보라색 선이 뭐야? y는 사고 여기가 가운데가 k고 그 다음 위에가 뭐가 돼? 사분의 이십오가 나온다고. 여기 안에는 뭐 있니? 오랑 육이 있으니까 몇 개다? 두 개가 나오게 된다고. 이해됐니? 너무 이것만 좋아하면 안 된다 했다. 둘 다 연습해야 된다 했다. 알겠지? 됐어요? 보자마자 부등식부터 풀면 이래야 될 거 아니야. 얘는 이의 에프엑스고 팔은 이의 세제곱이고 밑이 이니까 증가함수라서 부등호가 안 바뀌어요. 이래야 될 거 아니야. 이까지 됐니? 근데 에프엑스가 뭐라 했는데? 일차 함수라며. 너 일차 함수식 못 세우니? 기울기 모르니까 A 오, 마이너스 오 콤마 영 지나니까 x 플러스 오 이래야 되는 거 맞나요? 이거 세울 줄 아냐 물어본 거야. 그 이거 여기 넣으면 끝이거든? 이까지 해야 돼? 어. 근데 이제 그림상 기울기가 양수니까 여기에 a가 양수는 적어놓을 거야, 알겠지? 그러면 적으면 뭐가 되니? 에이엑스 플러스 오에이 삼이야. 이렇게 나오잖아, 맞아? 그러면 넘겨주고 A 나눠주면 A가 지금 양수기 때문에 부등호 안 바뀐다고. 그래서 얘가 A분의 삼 빼기 오에이가 해라고요. 근데 그놈의 해가 뭐래? 마사래. 그럼 양변에 A 곱하면 삼 빼기 오에이가 마이너스 사에이 나옵니다. 맞아? 그래서 A는 삼 나와야 된다. 자, 구하고자 하는 건 에프 제로잖아, 맞아? 에프 제로는 오에이가 돼요, 맞아? 오에이니까 이게 다섯 배 해주면 뭐가 돼? 십오가 나와야 된다. 이엑스 제곱을 t라 두고 t를 양수라고 두면 사 티 제곱 되고 이의 세제곱은 팔이니까 팔 티 되고 됐니? 그 다음에 뭐야? 이렇게 되는데 임의의 뭐에 대해서야? t인데 t가 양수라며. 요래 된다 했잖아, 맞습니까? 됐니? 얘는 그냥 근의 분리를 안 하고 그냥 고정과 유동으로 하자, 알겠지? 그러면 얘 그래프는 어떻게 생겼지, 얘들아? 근이 뭐죠? 영이랑 몇이지? 이인가요? 그 다음 t가 양수라고 했으니까 여기는 없는 거고 여기는 빵꾸 뚫어줘야 되고. 됐니? 그래 여기가 일이고 얘 이상 우리는 뭐다? 이 일 몇인지는 구해줘야 되고 그러면 일 마사지. 이까지 됐니? 그래서 지금 뭐라 돼 있니? 이 노란색 그림이, 노란색 함수가 y는 k보다 항상 위쪽에 있어야 된대. 그럼 y는 k가 어디 그어줘야 돼? 이런 데 그어줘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뭐다? 노란색이 주황색보다 항상 위쪽에 있다고. 그러면 여기 노란색의 최소값이 뭔데? 마사잖아. 이 마사보다 뭐다? 작거나 같으면 되겠지. 등호가 있으니까. 이게 끝이죠, 그냥. 그래서 최대값이랬으니까 답은 마사가 되겠지. 됐네? 별거 없단다, 알겠지?